눈물 질질 눈물 콸콸 사연 스토리 당첨 조건 눈물이 나와야 함. 생각만 해도 슬퍼서 그 사연만 떠올라도 눈물이 나야 함. 누군가의 슬픈 사연을 복사하면 탈락. 그래도 눈물이 나오면 로벅스 줌. 으아. 란이님, 제가 만든 어 게임을 플레이해주세요. 저의 어린 시절을 담은 게임입니다. 아, 게임 싫어요. 어린 시절을 담은 게임. 눈물이 나올지? 들어왔다. 어? 뭐지? 어... 예! 와우! 와하! 우후! 유후! 와우! 눈물이 나오지가 않네요. 란이님, 밑에 있는 링크가 저의 사연입니다. 보시려면 꼭 봐주세요. 제발. 팝캣의 슬픈 이야기. 안녕하세요. 저는 팝캣입니다. 지금부터 제 사연을 소개합니다. 저는 로벅스로 현질을 하고 싶었지만 결국 스킨을 사는데 다 써버렸죠. 그치만 현질을 해달라고 하면 그때 그 상황, 엄마 아빠 나 오늘 시험 백 점 맞았는데 내가 대출까지 받아서 원하는 거 해줬는데 뭐 이혼해? 내 돈 다 토해내! 꺄! 그거 아파. 계속 싸우고 저는 매일 비명소리를 들어야 했죠. 학교에서는 찐따입니다. 야, 너 희망을 갖지마. 너는 찐짜다나. 야, 밖에 얼굴 봐봐. 푸푸푸푸. 와, 얼굴이 어떻게 저렇게 생길 수가. 야, 밖에 봐봐. 거지야. 야, 쟤 울겠다. 아, 아니야, 나 찐따. 가장 친한 친구도 밖에서 너는 왜 로벅스가 없어? 저번에 로벅스 구매했다며. 어, 나 로벅스 사기당했어. 거짓말. 너한테 줄 로벅스는 없어! 내 스킨 사는데 다 꾸몄단 말이야. 정리하자면 저희 가족은 맨날 싸우고 학교에서는 찐따고 나는 친구들의 노예다. 그러던 어느 날 유튜브 봐야지? 아, 볼 거 없네. 아, 이 영상 재밌겠다. 어? 란이라는 유튜버군. 영상 시청 중. 란이라는 사람 그룹도 있잖아. 빨리 가입하자. 음, 가장 슬픈 사연을 보내면 로벅스를? 내가 과연 될까? 안 돼. 그러므로 이 사연을 보내게 됐습니다. 우리 반에 나쁜 친구가 희망을 갖지 말라고 했는데 저는 봐도 탈락인 것 같네요. 란이님이 아니면 다른 플레이어님들 금같은 시간을 내서 저의 사연 들어주셔서 정말로 감사합니다. 혹시나 란이님 영상에 제가 나온다면 정말로 기쁘겠네요. 그럼 안녕히 가세요. 눈물이 눈물이 안 나. 나의 사연. 온라인 친구들에게 차별, 따돌림을 받는다. 마지막에 항상 손절당한다. 로벅이 없는 걸 뻔히 하면서 로벅스 게임에 들어가고 한다. 대놓고 스킨이 안 이쁘다고 한다. 험한 말을 내가 한다. 내가 보이면서 안 보인다고 한다. 스킨을 예쁘게 꾸며 그 친구들을 돌아보게 하고 싶다. 어디서 로벅스가 떨어졌으면 나도 스킨을 이쁘게 꾸며서 친구들에게 복수할 거야. 로벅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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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로벅스! 하지만 눈물이 나지 않네. 저는 진짜 한 번쯤 집에 나와서 추운 길거리에 잔 적이 있어요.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죠. 집안이든 밖이든 학교든 다 지옥이라고. 저는 밖에서 하루가 지나고 일어나자마자 울음이 터졌습니다. 저는 너무 슬펐어요. 심지어 학교의 선생님도 저의 편을 안 들어줬습니다. 그냥 저를 혼냈어요. 회초리로 선생님에게 맞았죠. 선생님이 벌이 끝나면 또 친구들에게 집단 폭행을 당했습니다. 저는 이제 막대한 상처가 있었고 경찰서에 갔어요. 하지만 경찰서에 있는 경찰들도 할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 저는 그리고 그때 쓰러졌습니다. 그리고 눈을 뜨니 병원이었죠. 부모님도 보였지만 부모님은 오히려 저의 병원비 때문에 돈이 들어간다고 제 욕을 평소보다 엄청 심하게 했어요. 저는 아픈 상태에서 부모님은 카메라를 피해 몰래 저를 때렸습니다. 점점 목소리가 커지자 병원에 가수다들이 와서 말렸습니다. 저는 그때 슬펐지만 울음은 나오지 않았습니다. 부모님에게 맞은 것이 점점 저의 멘탈이 되어섰습니다. 저는 부모님에게 맨날 맞아서 멘탈이 강화되어 거의 맞는 게 일상이 되었습니다. 이야기 끝! 아, 뭐지? 아니, 이야기 묻혀! 댓글 달지 마! 아니, 채팅 묻힌다고! 진짜 왜 그룹 와서 그딴 얘기하는데! 다 좋았는데 너무나 속보이는 댓글을 달아서 탈락. 안녕하세요. 저는 현재 반지하에서 겨우 돌아가는 컴퓨터로 글을 쓰는 중일 학생입니다. 하, 솔직히 어디서부터 말해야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제 사연을 풀어보겠어요. 저는 어릴 때 부모님이 서로 이혼을 하셔서 친할머니에게 맡겨져 키워지게 됐습니다. 친할머니는 사실 절 싫어하셨던 것 같아요. 계속 저의 외모를 비하하시면서 다른 애들보다 못생겼다고 욕했거든요. 그래도 저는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할머니마저 없으면 살 수 없으니까요. 아무튼 그렇게 지내다가 점점 상황이 나빠져서 결국 반지하로 옮기게 되었어요. 할머니가 말하시길 아빠가 나쁜 사람들에게 돈을 빌려서 결국 다 뜯겼다고 하더라고요. 그 뒤로 상황은 좀 더 악화됐습니다. 저는 반지하로 집을 옮긴 뒤에 처음으로 아빠를 만났는데요. 아빠는 그야말로 심각했습니다. 항상 술에 찌들어 있어서 저를 알지도 못하시고 매일 밤마다 안 맞은 날이 없었던 것 같아요. 더욱 화나는 건 그때마다 할머니는 말리기는커녕 아빠를 거들었어요. 더 때리라고. 하, 그냥 맞는 것도 억울한데 제가 태어나서 문제라느니 나는 실패작이라느니 온갖 욕을 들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고아원으로 갈 신세가 됐습니다. <laughs> 부모님이 이혼하시고 저는 부모님 그 누구도 키우지 않겠다 해서 저는 고아원으로 가야 할 신세가 됐습니다. 로벅스 받기 위해서 고아원까지 가? 거의 매일 로블록스 하는데 좀 말도 안 되는 이야기 같아서 눈물도 안 나온다 얘는. 자, 뭔가 영화에서 나올 만한 그런 슬픈 이야기들이 너무 주절주절 많이 나오다 보니까 이 친구들을 믿을 수가 없고요. 여러분들이 읽었던 내용 중에 진짜 슬픈 이야기가 있으면 제가 그 친구 로벅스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부터 구독과 좋아요.